쥐띠 9월 2일 띠별운세. 유달리 풍족한 재물운이 사방에서 왕성하게 솟고 있으니 하는 일마다 이익이 많겠다. 재운이 있어 재물을 얻을 수는 있지만 사소한 이익에 집착하면 잃는 것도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겠다. 특히 사람과 사람 사이가 멀어지지 않도록 잘 관리해야 한다. 조만간 그 의미를 알게 될 것이다. 60년생 외출이나 여행은 되도록이면 삼가는 것이 좋다. 특히 후배와의 외출은 삼가하라. 72년생 현실을 직시하고 이익에 초점을 맞춰라. 사소한 의견 충돌로 서로의 득을 놓칠 수 있다. 84년생 공부에 대한 처음 열정이 매우 높아지는 하루다. 약간의 인내심만 더하면 되겠다. 96년생 몸과 마음이 들뜨기 쉽겠으나 이는 상서로운 기운 때문이니 염려할 필요 없다. 소띠 9월 2일 띠별운세. 마음이 콩밭에 가 있으니 현실에 소홀해지는 것을 어찌할 수가 없겠구나. 이를 버리지 않는 게 좋겠다. 의를 밝히고자 한다면 먼저 독서를 해야 유리하겠다. 오늘은 독서하기에 좋은 날이다. 가장은 자식들과의 대화에서 권위의식을 내려놓는 게 좋다. 61년생 자녀 문제로 부부간에 약간의 대립이 있을 수 있다. 자녀에게 판단을 맡기도록 하라. 73년생 예전에 비해서 재정적 상황이 호전되나 이성과 삼각관계로 인해 마음고생을 한다. 85년생 뜻밖의 상황에 처하는 덕분에 평소에 원하던 일을 제대로 추진할 수 있는 입장이 된다. 97년생 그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사람이 나타나 행운을 선사하니 기쁜 마음으로 맞이하자. 범띠 9월 2일 띠별운세. 주위 사람 중에 미혼인 사람이 있으면 오늘 당신은 그 사람에게 사랑의 전령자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중개업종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오늘은 다른 날보다 성과가 좋은 날이다. 사람과 사람의 만남에서 이익이 생길 수 있을 것이니 만남을 소중히 여겨라. 62년생 급하게 진행하는 일은 반드시 체하게 된다. 급하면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생각난다. 74년생 새롭게 시작한 일에는 자신이 없다. 그러나 자신감 있게 당신의 일들을 진행하는 게 유리하다. 86년생 이웃이나 동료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큰 소리가 나오지 않도록 민첩한 대응이 필요하다. 98년생 시시비비를 가리려면 자신이 먼저 떳떳해야 한다. 비밀을 가지고 있다면 숨길 수 없다. 토끼띠 9월 2일 띠별운세. 외출할 일이 생기면 오전 중에 다녀오는 게 유리하다. 산모는 출산이 예상된다. 학습 중인 사람은 다른 유혹에 빠지지 말고 노력하는 자세를 보여라. 새로운 일을 하게 될 기회가 오겠지만 아직은 때가 이르니 기다리는 마음으로 양보하라. 바둑 한 수로 미래를 담보할 수는 없다. 63년생 자중하고 조심스러운 하루를 보내는 게 좋다. 오늘은 아군보다 적군이 더 많이 있다. 75년생 혼자만의 고통을 다른 사람에게 전이시키지 않도록 하라. 나눌 수 없는 아픔이다. 87년생 햇볕을 많이 쬐라. 우울함이 사라진다. 몸을 최대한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라. 좋은 기운이 스며들 것이다. 99년생 행운이란 눈먼 장님이 아니다. 때문에 대개 부지런한 사람을 찾아간다. 용띠 9월 2일 띠별운세.
단기적인 매매 이익이나 금전적 이익이 생길 수 있다. 자금은 가급적 지출하지 말고 저축하여 나중에 있을 지출을 대비하는 것이 유리하다. 성인의 생각은 멀리 있으나 우자의 생각은 코앞에 있다. 작게 이기지 말고 크게 이기는 게 유익하다. 64년생 주위에 내 편이 없는 것이 무척이나 안타까운 때이다. 무엇이든 신중하자. 76년생 자신을 치장하는데 시간을 투자하라. 자신의 모습은 자신이 가꾸는 것이다. 88년생 눈물을 아무리 막으려 해도 흘러내린다. 흘러내림으로써 마음이 진정될 것이다. 00년생 이것이 기회다 싶으면 앞뒤 가릴 필요 없다. 느낌으로 선택하라. 뱀띠 9월 2일 띠별운세. 만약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면 길하나 처음부터 너무 무리한 계획은 당신을 쉽게 지치게 한다. 허영심이나 자존심 때문에 허세를 부리면 될 일도 안 된다. 항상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더라도 얼마든지 존중받을 수 있음을 명심함이 옳다. 65년생 한 것 이상으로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 자긍심을 가져도 좋겠다. 77년생 모든 문제의 근원은 욕심이다. 욕심을 버리고 초심으로 돌아간다면 능히 이루게 된다. 89년생 이해타산을 따져 친구 관계를 청산하거나 직장 생활을 잠시 중단하는 것이 필요하다. 01년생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지나친 긴장으로 인하여 실수할 수 있으니 긴장 완화가 필수적이다. 말띠 9월 2일 띠별운세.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기존에 있던 대인관계를 잃을 수 있다. 한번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하는 건 어려운 일이니 언행일치를 드러내라. 인생에서 언제 다시 만날지 모르는 일이다. 절친한 친구의 장점만 눈에 보이니 부러운 일이다. 그렇다고 편승하는 것은 인이 아니다. 66년생 미래를 생각하며 괴로워하지 마라. 현재의 지성의 칼로서 미래를 향해 맞닥뜨려라. 78년생 작은 노력으로도 큰 행운을 얻을 수 있는 시기이니 놓치지 말고 기회를 잡아라. 90년생 현상유지만 생각하면 오히려 저조해질 수 있으니 보다 큰 성공을 추구해야 한다. 02년생 쉽게 만나기 힘든 사람을 만나게 되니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놔도 될 것이다. 양띠 9월 2일 띠별운세. 재산 증식의 기회가 있다. 매매나 계약에 있어서 약간의 이익만 있으면 진행하는 게 유리하다. 자기가 생각한 이상으로 훗날 이익을 얻을 수 있다. 경쟁자와 화합을 도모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 하루의 손익에는 마이너스일 수는 있어도 1년의 손익에서는 이익이 된다. 55년생 내가 잘 사는 방식과 남이 잘 사는 방식은 다르다. 내 방식이 옳다. 67년생 다 부질없다. 오늘은 가정의 평화를 최우선 과제로 삼아야 한다. 79년생 혈육과 약간의 말 다툼이 예상된다. 속마음은 안 그렇기에 금방 오해가 풀릴 것이다. 91년생 당신의 앞에 있는 진실과 싸우지 말고 직시하라. 뭔가 뜨거운 것을 느낄 것이다. 03년생 만약 당신에게 빚이 있다면 다른 것은 생각하지 말고 빚부터 갚아라. 원숭이띠 9월 2일 띠별운세.
지금까지 노력해왔던 일들의 성과가 눈앞에까지 왔다. 중요한 시기이다. 힘들었기에 이쯤에서 멈춰야 할 것인지 인내를 가지고 좀 더 공들일 것인지 선택해야 한다. 어느 것도 괜찮다. 변하지 말아야 할 것은 처음에 계획했던 마음이다. 68년생 그다지 큰 실속은 없는 바쁜 하루가 예상되지만 보람찬 무형의 결실을 얻게 된다. 80년생 오늘 하루는 다른 날보다 돌다리도 두드리고 건너라는 옛 속담을 명심하는 게 좋다. 92년생 무리한 작업으로 인하여 피곤함이 몰려들어 나중에는 큰 화를 당하니 미리 대비하라. 04년생 모든 일은 용기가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빨리 응대를 하느냐이다. 닭띠 9월 2일 띠별운세. 지금은 당신 스스로 상대방에게 머리를 숙일 줄 아는 지혜가 현명함이 필요하다. 괜한 자존심으로 큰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현재의 일을 위해서 상대방에게 머리를 숙일 수도 있는 것이다. 훗날 상대방이 당신의 관대함에 머리를 숙일 것이다. 결정은 신중하고 빨리 하는 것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지름길이 될 것이다. 57년생 환경적인 요인을 탓하기보다 자신의 능력을 키우는 것이 지금은 절실히 필요한 때다. 69년생 가급적이면 여행이나 먼 길을 떠나지 않는 편이 좋다. 이동 중에는 무리가 따른다. 81년생 다른 사람의 고민을 들어주고 힘을 북돋아 준다면 그에 합당한 덕이 쌓일 것이다. 93년생 약간의 금전적인 이득을 원한다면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 자동 해결될 것이다. 개띠 9월 2일 띠별운세. 되도록 언행은 삼가하는 것이 신상에 좋을 뿐 아니라 가까운 곳에서의 귀인을 맞이할 확률이 높다. 시작과 같은 마무리가 힘드니 고생스럽더라도 마지막까지 인내심을 버리지 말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깔끔히 마무리하라. 인내를 가지고 자기개발에 힘을 쓸 시기이다. 58년생 신규 사업이 좀처럼 자리를 잡지 못하는 것 같으나 조금만 더 의지를 갖고 버텨라. 70년생 구설수가 있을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행동거지를 조심하도록 하자. 큰 문제는 없다. 82년생 지금 당신의 마음이 평온하다면 진실하기 때문이다. 94년생 헤어진 뒤 안타까워했던 사람이 당신을 찾아온다. 기쁜 마음으로 맞이해야 할 것이다. 돼지띠 9월 2일 띠별운세. 되도록 언행은 삼가하는 것이 신상에 좋을 뿐 아니라 가까운 곳에서의 귀인을 맞이할 확률이 높다. 시작과 같은 마무리가 힘드니 고생스럽더라도 마지막까지 인내심을 버리지 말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깔끔히 마무리하라. 59년생 남의 의견을 경청하는 것과 무조건 찬성하는 것은 엄연히 다르다. 소신 있게 듣고 판단하라. 71년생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인하여 오랫동안 원하던 일들이 결실을 맺는 하루가 될 것이다. 83년생 일정한 소득도 없던 터에 뜻하지 않게 소득이 생긴다. 상황이 절묘하게 맞아 떨어진다. 95년생 조급하게 굴지 말고 차분하게 기다리면 행운은 스스로 당신께 몰려들 것이다.